무대 위 조명이 마지막으로 번쩍이며 꺼지던 그 순간 객석은 폭발하듯 들끓었다. 누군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손뼉을 치고 누군가는 두 손으로 입을 막은 채 "방금 진짜였어? 라고 중얼거렸다. 김태연은 마지막 고음의 잔향을 공기 속에 남겨둔 채 마치 모든 걸 쏟아낸 사람처럼 잠깐 고개를 숙였다. 그건 단순한 잘했다의 무대가 아니었다. 분위기 자체를 뒤집어버린, 말 그대로 판을 갈아엎는 순간이었다. 그런데 그 다음이 문제였다. 카메라가 꺼지고 박수가 잦아들고 스태프들이 익숙한 동선대로 움직이려던 찰나, 무대 뒤쪽 통로에서 갑자기 "잠깐만요. 모두 멈춰요." 라는 외침이 터졌다. 스태프들의 발걸음이 동시에 굳었다. 누군가가 이어폰을 귀에서 뽑으며 되물었다. "지금요? 왜요?" 그리고 그때 제작진 중 한 명이 숨을 삼키듯 말했다. "오늘부터 스태프팀을 통째로 옮겨야 합니다." 말이 끝나자마자 공기가 딱딱하게 얼어붙었다. 무대를 성공적으로 끝낸 직후, 그것도 생방송처럼 긴장이 풀리는 그 타이밍에 팀 전체를 옮긴다는 말은 흔한 조정이 아니었다. 누구의 잘못이 있었던 건가? 사고가 났나? 아니면 누군가의 요구? 소문은 늘 빛보다 빠르다. 태연이가 화났대. 무대 장치가 위험했다더라. 대선배가 제작진한테 뭔가 크게 말했다던데. 하지만 진실은 그 어떤 추측보다 더 조용하고 더 날카롭게 사람의 마음을 파고들었다. 그날의 무대는 처음부터 이상하게 완벽하게 맞아떨어졌다. 리허설 때는 미세하게 흔들리던 조명이 본방송에서는 거짓말처럼 안정됐다. 반주 타이밍도 숨소리처럼 정확했고 카메라 무빙은 마치 김태연의 감정선을 읽기라도 한 듯 따라붙었다. 그녀가 눈을 살짝 내리깔 때는 렌즈가 조용히 당겨졌고 마지막 소절에서 손끝이 떨릴 때는 화면이 그 떨림을 놓치지 않았다. 이건 우연이 아니야. 대기실 한쪽에서 오래된 트로트 무대를 수백 번 넘게 겪어온 베테랑 가수가 낮게 말했다. 그는 무대 위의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 저렇게 맞물리는 순간이 얼마나 드문지 알고 있었다. 기술이 완벽하다고 감동이 터지는 게 아니다. 그날은 기술과 감정, 공기와 시선이 한 몸처럼 붙어 있었다. 김태연은 무대를 끝내고도 바로 웃지 못했다. 환하게 웃어야 하는 타이밍에 그녀는 목젖을 한 번 삼키고 눈을 몇 번 깜빡였다. 그리고 아주 작게, 정말 들릴 듯 말 듯 말했다.
괜찮아, 이제 됐어. 그 말이 누구에게 향한 건지 그때는 아무도 몰랐다. 문제의 시작은 무대가 끝난 뒤 7분 후였다. 분장실 앞 복도에 낡은 종이봉투 하나가 떨어져 있었다. 누가 두고 갔는지 모르는 흔한 소품 봉투처럼 보이는 갈색 봉투. 그런데 봉투 겉면에 적힌 글씨가 사람들의 시선을 붙잡았다. 김태연에게. 프린트가 아니라 손으로 눌러 쓴 글씨였다. 잉크가 약간 번져 있었고 획 사이사이에 망설임이 남아 있었다. 봉투를 주워든 막내 스태프가 "이거 팬레터인가요? 라고 웃으며 말했다가 곧 표정이 굳었다. 봉투 아래쪽에 작은 문장이 더 있었기 때문이다. 무대가 끝나면 반드시 열어주세요. 지금이 아니면 안 됩니다. 그 말을 들은 제작진의 눈빛이 달라졌다. 누군가는 안전요원에게 신호를 보냈고 누군가는 즉시 무대 감독을 불렀다. 그리고 김태연에게는 봉투를 직접 전달하지 않았다. 잠깐의 정적이 흐른 뒤 가장 오래 현장을 지켜온 팀장이 말했다. 내가 먼저 확인할게. 봉투를 조심스럽게 열자 안에는 편지 한 장과 작은 사진 한 장이 들어있었다. 사진은 오래된 흑백에 가까운 톤이었고 무대 뒤쪽 비상계단에서 누군가가 등을 돌린 채 앉아있는 모습이었다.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오른손에 끼워진 반지 모양이 유난히 선명했다. 그리고 편지는 종이의 질감부터 달랐다. 스케치북처럼 두꺼운 종이에 빼곡한 글씨가 눌러 적혀 있었다. 첫 문장을 읽는 순간 팀장의 손이 멈췄다. 이거 장난 아니야. 편지에는 어떤 폭로도 자극적인 비밀도 없었다. 대신 더 무서운 것이 적혀 있었다. 기억이었다. 무대에서 사라져도 결코 사라지지 않는 사람들의 이름과 한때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던 시간들, 그리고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를 끝내 하지 못한 누군가의 고백. 편지의 내용은 이랬다. 태연아, 네가 오늘 부른 그 한 소절이 우리에게는 마지막 약속이었어. 너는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어. 하지만 나는 기억해. 연습실 바닥이 차가워서 내 손이 시렸던 날. 그때 네가 웃으면서 말했지. 언젠가 무대에서 꼭 갚을게요. 그 말이 나를 살렸어. 그리고 중간에는 믿기 어려운 문장이 하나 있었다. 오늘 무대 장치를 그대로 두면 누군가는 또 다치게 돼. 너의 탓이 아니야. 누군가의 무리한 일정과 비용 절감이 만든 틈이야. 나는 그 틈을 봤고 내 친구는 그 틈 때문에 무대를 떠났어.
팀장은 그 문장을 읽고 바로 무전기를 잡았다. 무대팀, 리깅 점검 다시, 오늘 세팅 전체 확인, 그리고 팀 재배치 준비. 그게 스태프 전체를 옮긴다는 말의 시작이었다. 누군가를 벌주기 위한 이동이 아니라 누군가를 지키기 위한 이동이었다. 위험 요소가 발견되면 가장 빠른 해결책은 사람을 바꾸는 게 아니라 구조를 바꾸는 것이었다. 그런데 왜 그 결정이 이렇게 급했을까? 편지의 마지막 두 줄이 그 이유였다. 오늘 너를 지켜보는 눈이 많아. 그리고 너는 아직 모른다. 너의 무대가 끝나면 누군가의 오래된 죄도 끝나야 한다는 걸. 제작진은 그 즉시 가장 신뢰하는 베테랑 가수들에게 편지를 보여주기로 했다. 단순한 안전 문제라면 내부에서 처리하면 된다. 하지만 이 편지는 무대가 가진 책임과 사람의 시간을 꿰뚫고 있었다. 누구보다 현장의 무게를 아는 이들의 판단이 필요했다. 대기실에 모인 베테랑 트로트 가수들은 편지를 읽는 내내 말을 잃었다. 처음에는 이게 뭐야? 라며 의심하던 사람이 두 번째 단락에서 눈가를 훔쳤다. 세 번째 단락에서는 숨을 크게 들이켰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을 읽자 가장 무뚝뚝하다고 소문난 선배가 고개를 떨궜다. 이 글씨. 그가 종이를 가까이 들고 한 획 한 획을 따라가며 중얼거렸다. 이거 우리 예전에 같이 무대 만들던 애 글씨야. 순간 방 안의 공기가 툭 꺼졌다. 누군가가 이름을 말하려다 멈췄고 다른 누군가는 설마 하며 입술을 깨물었다. 그 애는 몇 년 전 현장에서 사고처럼 사라졌다. 아무도 크게 말하지 않았고 누구도 끝까지 책임을 묻지 못했다. 이유는 늘 같았다. 일이 커지면 다 같이 망한다. 증거가 없다. 어쩔 수 없다. 하지만 편지는 증거가 아니라 목격이었다. 남겨진 사람의 목격. 그래서 더 울컥했다. 그날의 무대를 완벽하게 만든 것이 기계가 아니라 사람이라는 사실. 그리고 그 사람이 견디다 못해 남긴 마지막 방식이 손편지였다는 사실이 베테랑들의 마음을 무너뜨렸다. 태연이한테 이걸 꼭 전해야 해. 누군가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오늘부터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노래만 하는 게 아니어야 할 것 같아요. 그 순간 누군가가 울음을 삼켰다. 아니야, 너는 너의 무대만 해도 충분해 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그 말이 얼마나 잔인한 면죄부가 될 수 있는지도 모두가 알고 있었다. 누군가가 무대 위에서 빛나려면 무대 아래에서는 누군가가 어둠 속에서 버텨야 한다. 그 균형이 무너지면 박수는 칼날이 된다.
그래서 결정은 내려졌다. 문제가 있는 구조에서 사람을 더 소모시키지 않기 위해, 안전점검과 제작 라인을 전면 재정비하기 위해, 그리고 무엇보다 또 한 명이 사라짐을 만들지 않기 위해 팀 전체가 이동했다. 그건 좌천이 아니라 구조를 새로 짜는 이동이었다. 마지막으로 모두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 글은 오락 목적으로만 작성되었으며 현실에 기반한 내용이 아닙니다.